제가 작년 오월 말경에 유방암을 판정받고 수술은 다른 병원에서 했고요. 그래서 항암 이제 이렇게 치료하면서 면역 치료하고, 음, 입원, 퇴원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지금까지 왔어요. 지금은 음, 온열 치료하고 면역 치료로는 그 미슬토라고 알고 계시죠? 미슬토 주사약 그거 하고 또 한방도 한 번씩 하고, 지금 현재는 허리가 많이 아파서 오늘 허리 시술했어요. 신경과.
항암 치료도 계속 하세요?
항암은 끝났어요. 항암은 끝나고 지금 현재는 면역 치료라고 봐야 되죠. 항암할 때 바로 와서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고요. 항암이 끝났을 때는 음, 일주일에 두 번씩 했어요. 계속 두 번 했어요. 그리고 산소치료, 산소치료도 한 시간씩 거기 하고, 그 따뜻하게 몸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 뭐 비파, 비파뜸이라고요. 한방 그것도 했었어요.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그래서 이제 많이 좋아져서 제가 병원 다 나은 것 같아. 웃음 치료, 뭐 음악 치료, 원예 치료, 균형 치료 하는 것이 아주 많은데, 또 뭐야 만들기, 또 같이 이야기 치료 이런 것들을 하면서 나도 내가 드러내서 말할 수 있고, 또 다른 사람이 아 저런 마음이구나 들어줄 수도 있고, 그런 것도 좋고, 만들면서 또 내가 이렇게 만들어서 보면서 또 즐겁고, 예, 마음이 편안해진 것 같고, 꽃 같은 것도 예쁘게 만들어서 내가 이제 간호사님들이나 누구한테 선물로 주고, 제가 병실에다 꽂아놓으면 환자들이라 안 좋아할 수도 있어서 오면서 선물로 주고 <laughs> 재, 재밌어요. 그림도 그리고. <laughs> 저는 이제 적극 항상 제가 입원을 하면 그 방에 있는 사람은 누구라도 저는 데리고 가요. 데리고 가려고 애를 써요.
왜냐하면 내가 좋으니까. 다른 사람도 좀 기쁨을 누리라고. 여기 있는 동안에 처음에는 제가 몰라서 못했다. 나는 이렇게 방송을 해도 그냥 하나보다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저게 도대체 뭔가 하고 내가 가보니까 한 번, 두 번 가보니까 좋더라. 그러니까 누가 권유 안 하고 모르면 나처럼 그런 마음을 가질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데리고 가고. 어제는 라인댄스 하는 날이어서 내가 <laughs> 옆에 데리고 갔더니 뭐 이런 것도 병원에서 이런 걸 하냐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오후에는 오카리나 하니까 오카리나 또 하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서 오카리나 한 사람이 두 사람이나 있어요. 병원에서는 가족이 아무 잘해줘도 이게 한 구석은 빈 구석이 있어요. 가족들이 다 사랑하고 다 해줘도 애로워, 애로움 마음이 한 구석에 있는데 이렇게 같이 웃고 같은 환자끼리 공유하면서 하니까 서로 위로가 되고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다는 참석을 안 하지만 내가 시간이 나면 가능하면 음, 진료 시간을 바꿔서 예, 하고 있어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한테는 참 음, 좋더라고요. 제가 여기 병원에 와서 얼마나 웃을 일이 있겠어요. 다 아프고 다 아픈 사람만 보다 보니까 이게 좀 삭막하잖아요. 다 친절하게 해주시지만 그거하고는 달리 아픈 사람 쳐다보고 있고 나도 아프니까 좀 웃음이 잘 안 나오는데 전인치료 하면서 정말 즐겁기도 하고 보람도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 진짜 병원 관계자분들이 이런 장소를 정말 배려하신다는 것은 정말 환자들한테는 큰 행운인 것 같아요. 정말 잘 왔다. 병원이 참 정말 나한테는 잘 맞구나. 다른 사람이 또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아, 참 잘 왔다. 그런 생각이 들어요.